맞아, 내가 네 아버지 죽였다. 공난숙의 입에서 흘러나온 그 한마디가 주하늘의 세계를 송두리째 무너뜨렸다. 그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 아니, 의심하고 싶었다. 지금 이 순간이 악몽이기를, 곧 깨어나기를 간절히 바랐다. 하지만 눈앞에 서 있는 공난숙의 표정은 너무나 담담했다. 마치 오늘 날씨가 좋다고 말하는 것처럼. 뭐라고요? 주하늘의 목소리가 떨렸다. 공난숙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다. 네가 알고 싶어 했잖아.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내가 언제 장난한 적 있었니? 공난숙이 돌아섰다. 그녀의 눈에는 후회도 죄책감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무언가를 내려놓은 듯한 담담함만 있었다. 주하늘의 다리가 휘청거렸다. 그는 소파 팔걸이를 붙잡으며 간신히 중심을 잡았다. 머릿속이 하얘졌다. 이십오 년 전 아버지 주상철이 돌아가셨을 때 그는 겨우 여섯 살이었다. 어머니라고 불렀던 공난숙이 검은 옷을 입고 울던 모습을 기억한다. 장례식장에서 아빠는 먼 곳으로 갔어라고 말하던 그 목소리를. 왜요? 왜 아버지를 죽였어요? 죽이려고 한 건 아니었어. 공난숙이 창밖을 바라보았다. 상철 씨가 네 아버지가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어. 나와 결혼하고도. 그걸 알았을 때 난 미쳐버릴 것 같았지. 그래서 죽였다고요? 말다툼을 했어. 격하게. 그러다 상철 씨가 계단에서 발을 헛디뎠어. 난 그냥 지켜봤어. 주하늘의 주먹이 부르르 떨렸다. 지켜봤다고요? 구하지 않고? 구할 수 있었어. 손만 뻗으면 됐어. 근데 공난숙이 돌아서서 주하늘을 바라보았다. 안 했어. 그냥 떨어지는 걸 봤어. 당신이 사람이야? 주하늘이 이를 악물었다. 분노가 온몸을 휘감았다. 이십오 년 동안 어머니라고 불렀던 사람. 자신을 키워준 사람. 그 사람이 친아버지를 죽인 살인자였다. 공난숙이 한 걸음 다가왔다. 세상에서 제일 더럽고 무서운 게 사람이란다. 미쳤어. 당신 완전히 미쳤어. 미쳤을 수도 있지. 근데 하늘아, 난 후회 안 해. 뭐라고요? 상철 씨가 죽고 나서야 난 자유로워졌어. 그 사람한테서. 그리고 넌 내 아들이 됐고. 주하늘이 뒷걸음질 쳤다. 공난숙을 바라보는 그의 눈에 경멸이 가득 찼다. 난 당신 아들 아닙니다. 아버지를 죽인 살인자 아들은 안 해요. 하늘아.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주하늘이 돌아서서 사무실을 나갔다. 공난숙은 그 자리에 서서 닫히는 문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
어차피 넌 돌아올 거야. 갈 곳이 없으니까. 같은 시각, 건양 패션 디자인실. 디자이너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차정원이 입구에 섰다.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다. 주영채도 그 자리에 있었다. 차정원을 보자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차정원이 앞으로 걸어나갔다. 안녕하세요, 차정원이에요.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차정원이라는 이름에 몇몇이 고개를 갸웃거렸다. 한동안 사정이 있어서 주영채로 불렸었던 적이 있었어요. 디자이너들의 표정이 당혹으로 변했다. 주영채로 알고 있던 사람이 차정원이라니. 그리고 지금 주영채라는 이름으로 있는 저 여자는 누구란 말인가. 오늘부터 건양 패션 디자인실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차정원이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그때 주영채가 앞으로 나섰다. 차정원 디자이너. 차정원이 고개를 들었다. 주영채의 눈에 도끼가 서려 있었다. 무슨 자격으로 건양 디자이너가 된 거죠? 무슨 자격이요? 실력이요. 포트폴리오 제출했어요? 면접 봤어요? 아니면 한 부회장님한테 잘 보여서 들어온 거예요? 디자인실이 조용해졌다. 차정원이 주영채를 바라보았다. 한때 친구였던 사람. 지금은 적이 된 사람. 포트폴리오도 제출했고 면접도 봤어요. 디자인 실장님한테 직접. 거짓말. 확인해 보시면 알 거예요. 차정원이 담담하게 대답했다. 주영채가 이를 악물었다. 네가 여기 들어온 건 실력 때문이 아니야. 한 부회장 딸이니까 그런 거잖아. 영채 씨. 뭐? 여기서 이러지 말아요. 창피한 건 당신이에요. 주영채의 얼굴이 붉어졌다. 그녀가 차정원에게 다가가려는 순간 디자인 실장이 들어왔다. 다들 자리로 가세요. 회의 시작합니다. 주영채가 차정원을 노려보다가 돌아섰다. 차정원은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시작이었다. 건양가에서의 진짜 싸움이. 한혜라의 사무실. 한혜라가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문이 열리고 차정원이 들어왔다. 부르셨어요? 응. 앉아. 차정원이 소파에 앉았다. 한혜라가 그녀를 바라보았다. 디자인실 첫날이었는데 어땠어? 괜찮았어요. 주영채하고 마주쳤다며. 차정원이 고개를 끄덕였다. 소문 빠르네요. 내가 모르는 게 없어. 이 회사에서. 한혜라가 자리에서 일어나 차정원 앞에 섰다. 정원아. 아니, 수아야. 네. 왜 공식적으로 내 딸이라고 발표하지 않았지? 차정원이 한혜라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진실은 아직 낯설고 무겁네요. 낯설다고? 네. 이십오 년을 남이었는데 갑자기 모녀라고 하니까.
저도 적응이 필요해요. 한혜라가 잠시 침묵했다. 그녀의 눈에 실망이 스쳤지만 곧 감추었다. 그래, 시간이 필요하겠지. 그리고 부회장님. 응? 저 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뭔데? 차정원이 한혜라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아빠가 돌아가신 그날. 정말 무슨 일이 있었어요? 한혜라의 얼굴이 굳어졌다. 왜 갑자기 그걸? 알고 싶어요. 아빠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진짜로. 한혜라가 시선을 피했다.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나중에 얘기하자. 지금은. 나중이 언제예요? 이십오 년을 기다렸어요. 정원아. 제가 여기 온 이유 아시잖아요. 차정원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빠 죽음의 진실을 알아내려고요. 그리고 진범을 찾아서 죗값 치르게 하려고. 한혜라가 숨을 들이켰다. 네가 뭘 알고. 많이 알아요. 생각보다. 차정원이 돌아서서 문 쪽으로 걸어갔다. 부회장님, 저한테 숨기지 마세요. 어차피 다 알게 될 거예요. 문이 닫혔다. 한혜라는 빈 사무실에서 한참 동안 서 있었다. 그녀의 얼굴에 두려움이 스쳤다. 수아가 뭘 알고 있는 거지? 설마. 그녀가 책상 서랍을 열었다. 안에 작은 녹음기가 있었다. 진태석의 사무실에 설치해둔 도청장치와 연결된 것이었다. 한혜라가 이어폰을 꽂고 재생 버튼을 눌렀다. 진태석의 사무실에서 녹음된 대화가 흘러나왔다. 회장님. 공난숙 회장이 또 연락했습니다. 황 실장의 목소리였다. 뭐래? 진태석의 목소리가 들렸다. 건양 패션 건으로요. 빨리 결정하라고. 그년이 미쳤군. 내 회사를 헐값에 넘기라고. 동영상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동영상? 진태석의 목소리가 낮아졌다. 그 동영상. 아직 공난숙한테 있는 거 맞지? 네, 금고에 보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걸 어떻게든 빼내야 해. 방법이 있습니까? 찾아야지. 그 동영상이 공개되면 난 끝이야. 한혜라가 이어폰을 빼며 눈을 감았다. 동영상. 진태석이 그렇게 두려워하는 동영상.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그녀도 알고 있었다. 태석 씨가 기범 씨를 죽이는 장면. 그녀의 손이 떨렸다. 이십오 년 전 그날의 기억이 떠올랐다. 자신이 기범을 밀어 떨어뜨린 후 태석이 나타났던 그 순간. 그녀는 도망쳤고 태석이 무슨 일을 했는지 몰랐다. 아니, 모른 척했다. 공난숙이 동영상을 가지고 있다면. 한혜라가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공난숙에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난숙아. 나야. 어머, 한 부회장님. 무슨 일이세요? 만나야겠어. 지금 당장. 갑자기요? 할 말이 있어. 전화기 너머로 공난숙의 웃음이 들렸다. 좋아요, 우리 회사로 오세요. 한 시간 후 더크라운 캐피털 회장실. 한혜라가 공난숙의 사무실에 들어섰다. 공난숙이 소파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어서 와요. 앉으세요. 한혜라가 소파에 앉지 않고 공난숙을 내려다보았다. 난숙아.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 뭔데요? 주상철. 공난숙의 손이 멈췄다. 그녀가 한혜라를 바라보았다. 갑자기 주상철은 왜요? 공난숙 네가 죽였던데? 주상철? 공난숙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졌다. 한혜라가 그녀를 노려보았다. 누구한테 들었어? 중요하지 않아. 사실이야 아니야? 공난숙이 커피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그녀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사실이면 어떻고 아니면 어때요? 네가 사람을 죽였어. 그것도 남편을. 전 남편이요. 공난숙이 피식 웃었다. 근데 한 부회장님. 당신은요? 뭐? 당신도 사람 죽였잖아요. 차기범 씨. 한혜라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난 죽인 적 없어. 아, 맞다. 당신은 밀기만 했지. 죽인 건 진태석 회장님이고. 한혜라가 이를 악물었다. 네가 동영상을 가지고 있다며. 그날 거. 있죠. 보여줘. 왜요? 내가 확인해야겠어. 뭐가 찍혔는지. 공난숙이 한혜라에게 다가섰다. 한 부회장님. 그 동영상 보면 당신도 찍혀 있어요. 기범 씨 미는 장면. 그래도 보고 싶어요? 한혜라가 잠시 망설였다. 그녀의 주먹이 떨렸다. 보여줘. 안 돼요. 뭐? 이 동영상은 내 카드예요. 진태석 회장한테도 당신한테도. 공난숙이 한혜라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이 동영상이 공개되면 당신 남편은 살인자가 되고 당신은 공범이 돼요. 건양그룹은 끝나고. 네가 원하는 게 뭐야? 건양 패션. 태석 씨한테도 그렇게 협박했다며. 협박이 아니라 제안이에요. 공난숙이 웃었다. 건양 패션 넘기면 동영상은 영원히 묻어줄게요. 안 그러면. 한혜라가 갑자기 테이블 위에 커피잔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공난숙에게 던졌다. 이 미친년이. 커피가 공난숙의 옷에 쏟아졌다. 공난숙이 놀라서 뒤로 물러섰다. 한 부회장님. 네가 감히 나를 협박해? 내 남편을? 협박 아니라고 했잖아요.
똑같아. 한혜라가 공난숙에게 다가섰다. 주상철 죽인 거 경찰에 알릴 수도 있어. 증거 있어요? 찾으면 되지. 못 찾아요. 이십오 년이나 됐는데. 공난숙이 젖은 옷을 털며 한혜라를 바라보았다. 한 부회장님. 우리 둘 다 손에 피가 묻어 있어요. 서로 물고 뜯으면 둘 다 죽어요. 협력하자고요. 진태석 회장을 무너뜨리면 우리 둘 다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어요. 한혜라가 공난숙을 노려보았다. 내가 왜 너랑 손을 잡아? 당신도 진태석 회장한테 당한 거 있잖아요. 이십오 년 전 사고. 수아 데리러 가던 날. 한혜라의 눈이 커졌다. 그걸 어떻게? 난 많이 알아요, 한 부회장님. 공난숙이 미소를 지었다. 진태석 회장이 그 사고를 냈어요. 당신이 수아 데리러 가는 걸 막으려고. 한혜라가 뒷걸음질 쳤다. 그녀의 얼굴에 충격이 떠올랐다. 그게 사실이야? 진태석 회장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건양가 거실. 진세훈이 소파에 앉아 휴대폰을 보고 있었다. 차정원에게서 온 메시지였다. 오늘 디자인실 첫날이었어. 영채랑 마주쳤어. 진세훈이 답장을 보냈다. 괜찮아? 응, 신경 쓰지 마. 그때 현관문이 열리고 진태석이 들어왔다. 아버지를 본 진세훈의 표정이 굳어졌다. 들어오셨네요. 응. 진태석이 거실을 지나가려다 멈췄다. 세훈아. 네. 너 아직도 그 생각이야? 차정원하고 결혼하겠다는 거. 네. 포기 안 해? 안 합니다. 진태석이 한숨을 내쉬었다. 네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아버지가 뭘 했는지 알기 때문이에요. 진태석의 눈이 가늘어졌다. 뭘 안다는 거야? 차기범 씨요. 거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진태석이 아들을 바라보았다. 정원이한테 들었어? 네. 다 믿어? 안 믿을 이유가 없잖아요. 아버지가 직접 인정했다면서요. 진태석이 자리에 앉았다. 그의 얼굴에 피로가 가득했다. 세훈아, 세상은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하지 않아. 단순하지 않다고요? 그래. 내가 차기범을 죽인 건 사실이야. 근데 그건 건양가를 지키기 위해서였어. 사람을 죽이는 게 건양가를 지키는 거예요? 그 남자가 살아있었으면 한혜라가 이혼당했어. 스캔들이 터졌을 거고 건양그룹 주가는 폭락했겠지. 진세훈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래서요? 그게 사람 죽일 이유가 돼요? 넌 아직 몰라.
이 자리에 앉아보면 알게 돼. 전 그 자리에 안 앉을 거예요. 사람 죽여야 지킬 수 있는 자리라면. 진세훈이 거실을 나갔다. 진태석은 빈 거실에서 한참 동안 앉아 있었다. 주하늘의 사무실. 주하늘이 책상에 앉아 멍하니 앞을 바라보고 있었다. 공난숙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내가 네 아버지 죽였다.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십오 년 동안 어머니라고 불렀던 사람. 그 사람이 아버지를 죽인 살인자였다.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는 차정원이라는 이름이 떠 있었다. 여보세요? 오빠, 나야. 정원 씨. 오빠, 목소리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주하늘이 입술을 깨물었다. 차정원에게 말해야 할까? 공난숙이 주상철을 죽였다는 것을. 그리고 차기범이 그 누명을 썼다는 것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거짓말. 오빠 울었지? 무슨 일이야? 나한테 말해. 주하늘이 한숨을 내쉬었다. 정원 씨. 나중에 만나서 얘기하자. 언제? 내일. 시간 돼? 응. 어디서? 우리 자주 가던 카페. 저녁에. 알았어. 근데 오빠. 응? 괜찮아. 주하늘이 눈물을 훔쳤다. 괜찮아, 걱정 마. 전화가 끊어졌다. 주하늘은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울의 밤하늘이 어두웠다. 아버지, 미안해요. 이제서야 진실을 알았어요. 그날 밤 건양가. 한혜라가 침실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공난숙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진태석 회장이 그 사고를 냈어요. 당신이 수아 데리러 가는 걸 막으려고. 문이 열리고 진태석이 들어왔다. 아직 안 자? 응. 무슨 생각해? 한혜라가 진태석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 복잡한 감정이 떠 있었다. 태석 씨, 한 가지만 물을게. 뭔데? 이십오 년 전 사고. 내가 수아 데리러 가던 날. 진태석의 표정이 굳어졌다. 갑자기 그건 왜? 그 사고. 당신이 낸 거야? 침묵이 흘렀다. 한혜라가 진태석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대답해. 진태석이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눈에 냉기가 떠올랐다. 누가 그래? 중요하지 않아. 사실이야 아니야? 진태석이 한혜라에게 다가섰다. 사실이면 어떡할 건데? 한혜라가 뒷걸음질 쳤다. 그게 사실이야? 그래, 내가 했어. 한혜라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왜? 왜 그런 짓을 했어? 네가 수아를 데려오면 안 됐어.
우리 결혼이 깨지잖아. 그래서 사고를 냈다고. 나를 다치게 하면서. 다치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 그냥 못 가게 하려고. 결과적으로 난 병원에 실려갔잖아. 그리고 수아는. 한혜라가 눈물을 흘렸다. 이십오 년 동안 내 딸이 나도 모르고 자랐어. 당신 때문에. 헤라야. 나한테 거짓말했어. 이십오 년 동안. 사고라고. 운이 나빴다고. 한혜라가 진태석을 밀쳤다. 당신이 내 딸을 빼앗은 거야. 진태석이 한혜라의 손목을 잡았다. 진정해. 나. 헤라야. 들어. 그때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우리는 끝이었어. 건양그룹도 우리 가족도. 그게 이유가 돼? 내 딸을 버리게 만든 게. 한혜라가 손목을 뿌리쳤다. 나가, 오늘은 얼굴 보기 싫어. 진태석이 잠시 한혜라를 바라보다가 방을 나갔다. 한혜라는 침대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다. 수아야. 미안해. 엄마가 몰랐어. 이렇게 될 줄. 다음 날 카페. 차정원이 주하늘을 기다리고 있었다. 문이 열리고 주하늘이 들어왔다. 그의 얼굴이 많이 상해 있었다. 오빠. 정원 씨. 주하늘이 맞은편에 앉았다. 차정원이 그를 바라보았다. 무슨 일이야? 어제 전화할 때부터 이상했어. 주하늘이 한숨을 내쉬었다. 정원 씨. 한 가지 물어볼 게 있어. 뭔데? 네 아버지. 차기범 씨. 차정원의 표정이 굳어졌다. 아빠가 왜? 차기범 씨가 살인 누명을 썼잖아. 누구를 죽였다고 했어? 주상철이라는 사람이요. 저도 자세히는 몰라요. 주하늘이 눈을 감았다. 그의 입술이 떨렸다. 그 주상철이 내 아버지야. 차정원의 눈이 커졌다. 뭐라고? 우리 아버지가 주상철이야. 공난숙 전 남편. 그럼 우리 아빠가 오빠 아버지를 죽였다는 거야? 아니. 주하늘이 고개를 저었다. 차기범 씨는 무고해. 누명이야. 그걸 어떻게 알아? 주하늘이 차정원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다. 공난숙이 죽였어. 내 아버지를. 차정원이 숨을 멈췄다. 뭐라고? 공난숙이 직접 나한테 말했어. 자기가 죽였다고. 차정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녀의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아버지 차기범이 쓴 살인 누명. 그 진범이 공난숙이라니. 그럼 우리 아빠는 정말 억울하게.
응, 무고하게 누명을 쓴 거야. 차정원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아빠. 주하늘이 차정원의 손을 잡았다. 정원 씨. 같이 밝히자. 진실을. 차정원이 고개를 끄덕였다. 응. 같이 밝히자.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서로 다른 상처를 가진 두 사람. 하지만 같은 진실을 향해 가고 있었다. 그리고 건양가 어딘가에서 한혜라가 서재에 앉아 무언가를 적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결의가 가득했다. 태석 씨, 당신이 한 짓들 다 밝혀질 거야. 그녀가 서랍에서 녹음기를 꺼냈다. 진태석의 사무실에서 녹음된 모든 대화가 담긴 것이었다. 이걸로 당신을 무너뜨릴 수 있어. 한혜라가 창밖을 바라보았다. 해가 지고 있었다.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다. 수아야, 엄마가 지켜줄게. 이번엔 반드시.